안녕하세요. AVPLAZA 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최 과장입니다.
네, 설치를 이제 하러 오늘 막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Dan D'Agostino의 모멘텀, 프리파워, 그리고 LINN KLIMAX, 그 다음에 Thorens 턴테이블, 스피커는 윌슨 오디오의 XVX, Chronosonic XVX 포 시즌 이천이십이 년 한정판 중에서 손님은 아, 취향의 이제 Winter, 그 다음에 Chronosonic Subsonic이 들어갔습니다. 이거는 아마 아시아 최초 설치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 서브우퍼를 올려줄 그 two 채널 monoblock이 필요한데, 그 ROTEL의 하이엔드 브랜드죠. Mitzi M eight monoblock 이렇게 하고 크로스오버, 그 다음에 phono 앰프 등등등 해갖고 오늘 설치를 하, 하러 가고 있습니다. 이제 어, 시스템이 좀 heavy합니다. 그래갖고 오늘은 부득이하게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그 공식 수입원인 케이원의 도움을 좀 받을까 합니다. 빠짐없이 잘 준비를 했고요. 설치는 아마 오늘 다 안 끝날 거예요. 어, 일 박 이 일에 걸쳐 갖고 아마 설치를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자세한 영상은 잠시 뒤에 다시 만나 뵙도록 타임랩스로 오늘 한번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Mi manchi quando il sole dà la mano all'orizzonte, quando il buio spegne il chiasso della gente, la stanchezza addosso che non va più via, come l'ombra di qualcosa ancora mia. Mi manchi nei tuoi sguardi e in quel sorriso un po' incosciente, nelle scuse di quei tuoi probabilmente. Sei quel nodo in gola che non scende giù. E tu, e tu, Mi manchi, mi manchi. Posso far finta di star bene, ma mi manchi. Ora capisco che vuol dire averti accanto prima di dormire, mentre cammino a piedi nudi dentro l'anima.
아, 이게 설치가 만만치가 않았습니다. 뭐 설치도 설치거니와 일단은 윌슨 오디오가 조율해야 될 부분이 굉장히 많은 거는 다들 아실 거세요. 그래갖고 총 소요 시간은 대략 한 이박 삼 일 정도 걸렸고요. Aging 후에 아마 미세 조정을 조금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이 손님은 뭐 말하자면 조금 저와 친분이 조금 있으신 분이시고, 이번에 이제 이사를 하고 이제 거실을 본인이 이제 평생, 평생 동안 꿈꿔왔던 그런 스피커를 그 설치하는 게 꿈이셔갖고, 일단은 뭐 서로 오랜 시간 동안 조율을 하고 제품 선정을 하고, 그 다음에 인테리어 하는 동안에도 거실에 어떻게 하면 조금 더 소리가 좋게 하고 밖으로 좀 소리가 덜 나가게 할까, 뭐 이런 구상들도 굉장히 좀 오래 했던 그런 손님이세요. 일단은 잘 마무리가 됐습니다. 아, 너무 힘들었습니다.
약 오 킬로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
정말 힘든 만큼 좋은 소리로 손님도 만족을 하시고 손님의 어머니께서도 어, 생각보다 소리가 너무 좋다고 하셔갖고 굉장히 뜻깊은 설치가 됐었던 것 같습니다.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AVPLAZA 이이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